와, 미쳤다 진짜. 야, 이걸 해준다고? 유아 파워입니다. 그만 좀 쳐들어와! 광고가 들어왔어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론만 말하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그 게임이 이 게임보다 나은 구석이 이 디자인의 직관성 말고는 없어요. 몇몇 유저분들은 불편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 좀 불편한 말로 왜 짝게임을 홍보를 하냐, 왜 광고를 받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시간과 돈을 투자를 했으면 그거에 맞는 재미와 보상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광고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얘기했던 이유가 일단은 컨텐츠적인 부분에서 유물에 대한 스트레스를 레벨로서 게임을 즐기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포인트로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고, 나 진짜 깜짝 놀랐는데 그 녀석은 뭔가 업데이트를 할 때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아요. 이 그만 좀 쳐들어와 게임 이 공지 보고 놀랬습니다. 11월 20일 수요일, 그러니까 업로드 기준 내일이죠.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점검이 있고, 그리고 점검으로 인해서 월드보스 컨텐츠가 오픈되고 신규 코스튬이 추가되는데 저희는 코스튬 상품을 유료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며칠 날에 몇 시에 업데이트가 되는지를 알려준다라는 게 그동안 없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출시를 함과 동시에 컨텐츠적인 부분에서 이게 월드보스인데 이 컨텐츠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컨텐츠가 이미 많아요. 순차적으로 유저가 강해져서 월드보스를 처치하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 뭔가를 할 수 있고 뭔가를 할 수 있고 이렇게 구상 자체가 오픈 때부터 이 정도인데, 그리고 광고가 들어오면서 소통을 좀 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게 컨텐츠 제공을 확실하게 약속드린다고 합니다. 거기서 끝났어요, 저는. 그래서 첫 영상 업로드 이후에 굉장히 열심히 게임을 했는데 여기는 미션이 따로 존재하진 않아요. 그래서 뽑아주고 이 녀석들이 이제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유닛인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 구독자분들은 너무나도 플레이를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레벨을 굳이 6레벨을 찍지 않아도 그냥 동전을 얻는 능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기본 패시브 능력이에요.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공격력, 공격속도, 치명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 배를 좀 하면서 볼게요. 저 두 배가 여기는 무려 평생 무료입니다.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 그래서 금액대도 저렴하기 때문에 최소한 운빨 게임보다는 훨씬 부담도 덜하고 괜찮아요. 일단 무제한이라는 것 자체에서 이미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두 배속뿐만 아니라 광고 제거도 무제한이에요, 여기는. 예, 이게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야지. 그러면서 게임 컨텐츠는 게임 컨텐츠대로 많이 제공을 하니까 안 할 수가 없어, 홍보를. 당장 내일 나올 월드 컨텐츠도 너무 기대가 돼서 방송 중에 월드 컨텐츠도 한번 진행을 할 거예요. 처음에 군단장은 메카 좀비를 기본으로 제공을 해줄 건데 뭔가 군단장을 새로 뽑게 된다면 눈보라 예티가 지금 너무나도 좋습니다. 저 녀석을 뽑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특성들을 레벨이 낮으시기 때문에 특성들을 제대로 못 찍었을 건데 이 정도 레벨은 한 이틀 3일 정도 빡세게 하면은 찍는 레벨이거든요. 퀘스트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 퀘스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레벨업 해도 되고, 레벨업에 대한 걱정 그리고 특성을 언제 찍을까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처음에 디자인이 눈에 좀 안 들어왔던 부분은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점점 잘 들어와서 그렇게 불편하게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사람의 눈이라는 게 생각보다 적응을 빨리 해요. 그닥 어렵지 않았다. 그리고 살짝 라인이 좀 밀리고 있는데 여기는 호출 확률 올리는 게 15레벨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다 그냥 올려버려서 배속을 좀 줄이고 라인 클리어 할 만한 애를 지금 뽑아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개구리 나쁘지 않습니다. 라인 클리어에. 개구리 같은 경우는 다이아를 소모해서 변신을 하기 때문에 25% 확률로 빨리 강화를 좀 시도를. 그렇지. 여기는 이 보라색깔 영웅이 되게 중요한데 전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이 눈보라예티 좋다고 했는데 이거 소환이 가능하거든요. 돌팔이랑 샤키만 있으면. 저거 한번 뽑아봅시다. 예티를 소환해주고 예티를 한 마리 더 뽑아볼게요. 예티는 예티를 먹어가지고 각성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성을 하면 데미지도 훨씬 세지고 능력들이 많이 올라가요. 지금 위쪽에서 데미지를 그렇게 크게 못 입혀주고 있어가지고 내가 좀 골드를 많이 썼는데 이 시간초 밑에 보면은 기여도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운 거, 그렇게 원했던 게 여기 있습니다. 유닛별로 뭐가 기여도가 높은지를 알 수 있고, 빨간색은 이제 상대방 유닛이고 파란색은 지금 제 쪽이거든요. 상대방이 어떤 유닛이 어떤 정도의 기여도를 줬는지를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이게 예티가 아 좋구나를 보고 알겠더라고. 지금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해야 될 이유가 너무 필요한 거 다 있어가지고 솔직히 좋았어요 진짜. 이제 라인이 조금씩 밀리는데 아이고 70웨이브까지 마무리. 여기도 80웨이브까지 있거든요. 게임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좋아요 누를 수 있고 친구 요청도 있어요. 재화 수급이 훨씬 괜찮은 편이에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저 광고 제어과 두 배속 제거가 평생 무료라는 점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레벨이 의미 없지 않게 만들었어요. 레벨업도 어렵지 않을 뿐더러 레벨업 했을 때 공격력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게임만 많이 하면은 좀 쉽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다시 한번 가보자. 80을 좀 클리어 해보고 싶어서. 유닛들의 레벨을 올리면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스탯도 존재해요. 이런 일반 유닛이라도 올리는 데 의미가 없지 않고 계정을 좀 성장시키는 재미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게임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제공해 준 거기 때문에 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지, 내가 안 쓰는 유닛이라도 업그레이드 했을 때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공격력 증가가 있기 때문에 뭐 골드 소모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 이유들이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시바견도 괜찮던데. 보라돌이 영웅을 뽑은 다음에 데미지를 체크 한번 해봐야겠어. 위쪽에서 데드베어 한 마리 있으니까 난 좀 천천히 가도 되겠지? 시바견 나온다. 시바견 하나 뽑아볼까? 얘가 마법딜로 알고 있거든? 근육을 강화시켜 10초간 명중을 70 증가시킵니다. 기절에다가 밀치는 것도 있고 그러네. 카우보이 나왔고 예티 나오네. 이러면 빅토리 하나만 더. 근데 개인적으로 빅토리가 그렇게 막 좋은지는 모르겠어. 마나가 회복되는 게 좀 낮아서 얘는 뭔가 몰라, 올라가는 걸 내가 못 봐서 그런가? 한번 볼까? 조금 두둑두둑 차긴 하는데 눈에 띄게 차지는 않는 것 같아요. mimic이 마정석을 이렇게 가져다 줘가지고 mimic 뽑고 나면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좀 편해. 한 3마리까지 뽑은 적 있는데 이거 뭐야, 강화 풀강 가더라고. 그리고 이제 슬슬 예티 강화를 해줘야겠는데 이거. 와씨, 예티가 그냥 다 씹어먹고 있구먼. 그렇지, 카우보이. 예티 한 마리 만들어서 각성시키고, 선인장 떴으면은 얘 또 아군 공격력 증가랑 범위 공격이거든요. 근데 시바견이 있어가지고 앞에다가 놔두면 되겠지? 역시 예티가 지금 데미지가 압도적으로 강하고 위에 분 뭐 한 마리 <laughs> 솔로 캐리인데 약간? 아, 보스들이 조금 아, 위에 지나갔어. 이거 못 잡는다. 헤헤이. 아, 확실히 70웨이브 넘기기가 쉽지가 않아. 이후에 게임 관련된 정보들도 많이 업로드 할 테니까 같이 게임 좀 즐기면서 여러분들도 좀 느껴봐요. 우리가 그동안 즐기고 싶었던 컨텐츠 여기서 좀 즐기면서 같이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만 좀 쳐들어와였습니다. 유바!